불안했기도 했고 되게 두려웠었어요. 알아서 하겠지 <laughs> 이런 모습들이 약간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의료진에 대해서 조그만 이제 배려가 어느 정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의료원 안성병원에서 코로나19 준중환자실에 있는 간호사 최영입니다. 제가 일하는 곳은 코로나 환자가 오면 중증이 있는 환자들을 받는 곳이고, 음압병동으로 분리돼 있어서 양압인 옷을 입고 방호복을 여러 개 껴입은 상태에서 환자를 치료하는 곳입니다. 현재 근무한 개월 수는 한 63개월 정도 되고요. 지금 이제 막 6년 차입니다. 원래는 선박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남자 간호사가 있다는 것을 그때 처음 알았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그래서 이제 좀 더 특별한 일을 해보고 싶었고, 사람과 사람을 상대하는 거기 때문에 간호사를 선택해야 되겠다 해서 그때 <laughs> 다시 공부를 하고 처음으로 간호학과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충남대학교 병원에서 한 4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나머지는 코로나가 터지게 되면서 대구로 파견을 가게 됐고, 대구에서 한 2개월 정도 있다가 선별진료소 근무하고 경기도의료원 안성병원에 파견 간호사로 7개월 정도 근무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대구에 막 도착했을 때 코로나19도 갑작스럽게 찾아온 상황이어서 정말 내가 전쟁통 한복판에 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 당시 이제 마스크도 많이 모자르고 마스크 끈이 떨어지면 이제 스테이플러로 찝어서 사용하고 방호복 자체도 많이 모자른 상태여서 정시간 2시간 입고 버리고 다시 새 걸로 입어야 되지만 방호복이 여유롭지가 않기 때문에 위에다가 일회용 가운들을 여러 개 더 입고 더 입어서 그거를 벗어가면서 새로운 것을 입고 이렇게 진행했었습니다. 환자를 응급실에서 이제 처치하고 있는데 정신질환 있는 환자였는데 저를 잡더니 이제 방호복을 찍고 <laughs> 침을 뱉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제 불안했기도 했고 되게 두려웠었어요. 환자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어떻게 처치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알아서 하겠지 <laughs> 이런 모습들이 약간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안쪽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제한되다 보니까 무전기를 들고 간단한 의사소통을 하고, 저희가 환자를 CCTV로만 상태를 관찰하다 보니까 즉각적인 대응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간호사 업무뿐만 아니라 식사 보조를 도와주거나 환자분들 이제 택배 물품도 관리까지 해주고 전부 다 이제 간호사가 도맡고 있습니다. 의료진에 대해서 조그만 이제 배려가 어느 정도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의료원에서 중환자실에 있으면서 많은 환자들이 코로나19로 죽는 모습만 봤다가 너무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이 중환자가 퇴원할 때 감사합니다 하고 말해주고 저기 멀리 떠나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정말 많은 보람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대구 의료지원 간다고 이제 부모님께 말씀드렸을 때 저는 당연히 반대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어머님이 너가 간호사로서 국가에 이렇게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어디 있겠냐, 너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에 정말 대견하고 자랑스럽다 라고 말씀해줬던 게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코로나 전담 간호사로 있다 보니까 가족들뿐만 아니라 이제 어디 놀러 가거나 이런 것도 많이 못 갔었죠. 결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19가 끝난다면 뭐 신혼여행을 이제 해외여행 정도는 <laughs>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고, 아직 코로나19는 끝나지 않았고 안일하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열에 9명 정도는 이제 무증상자들이지만 거기서 중증도로 빠질 수 있는 사람들은 많지는 않지만 사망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봤습니다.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젊은 층의 사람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고 고열과 통증 이런 증상이 발현되는 환자들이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아직 코로나19는 끝나지 않았고 전에 코로나와 다르게 현재는 더 중증도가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종식하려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나 손 씻기, 마스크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꼭 착용해 줬으면 좋겠고, 국가에서 만든 지침을 꼭 따라주셔서 마스크를 벗고 환자와 마주 볼 수 있도록 국민들께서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